아, 편하다. 휴, 배 때문에 스트레칭하기 힘드네, 그치? 어, 몸이 안 좋아. 이런, 시작됐나봐. 여, 여보세요? 의사가 필요해요. 사모님, 어디 계세요?
Hmm.
걱정 마요. 도와주러 왔습니다. 아이가 태어날 것 같네요. 빠르게 행동해야겠습니다.
Uh-huh.
조금만 버티세요.
Yay.
잘하고 있어요. 축하합니다. 건강한 딸이에요. 쉿, 아가, 울지 마. 엄마 만날 시간이야.
Ah.
크리스티, 안녕. 널 만나다니 행복하다. 드디어 집에 왔네. 여기가 네 방이야.
Yay.
마음에 드니? 응? 아, 맞다. 깜빡할 뻔했네. 음, 배고프니, 아가? 여기, 아가. 부모로 사는 거 꽤 쉬운데, 그치? 잠깐, 이 이상한 냄새는 뭐지? 누군가 기저귀를 갈아야 할 것 같네. 바로 이렇게. 우후, 지금까진 아주 잘 되고 있어. 이제 크리스티, 약간의 모험을 좀 떠나볼까? 아주 재밌을 거야. 약속해. 거의 다 왔다. 기차 멋진데? 그래, 크리스티, 가보자. 우리 쇼핑 좀 할까? 쇼핑 좋아. 예.
Wow.
날 따라와, 아가. 우와, 이 물건들 좀 봐. 나 다 살래. 히히, 새 똑똑이를 사줄게. 지금까진 너무 좋다. 새 장난감도 좀 살까? 널 위해서라면 뭐든 사줄게, 크리스티. 아무것도 잊지 않았겠지? 내 소중한 딸을 위해서는 최고만. 고마워요. 또 오세요. 어?
Hmm.
여기 아무것도 없네? 우, 우리 어떡하지, 엄마? 내가 다 해결할게, 아가. 엄마에게 계획이 있지. 짜잔! 이제 이 방 어때? 꽤 예쁘지, 그치? 최고야, 엄마. 이런, 이제 좀 배고프네. 그것도 해결하자, 크리스티. 어서 앉아. 아, 여기 우유다. 그치만 데워야 돼. 엄마, 나 배고파. 그럼 먹어, 아가. 맛있다. 고마워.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지. 주스가 너한테 좋아.
Uh-huh.
히히, 맛있다. 이런, 엄마, 나 배 아파. 그럼 화장실로 가볼까?
휴, 해냈다. 여기 쓸 테니 필요하면 불러. 걱정 마, 엄마. 나 다 끝났어. 그럼 치우자. 손 씻는 거 잊지 말고. 위생보다 중요한 건 없어. 우리가 해냈어, 아가. 이제 목욕해볼까? <laughs> 거품에 과한 건 없지. 음, 냄새 진짜 좋네. 이제 옷 갈아입자. 그리고 잘 시간. 싫은데. 어서 크리스티, 많이 늦었어. 어서 제일 좋아하는 잠자리 이야기 들려줄게. 옛날 옛적에 아름다운 어린 공주가 살았어요. 아, 이런. 너무 힘드네. 에? 몇, 몇 시야? 크리스티, 일어날 시간이야. 우리 정말 정말 늦었어. 그치만 너무 이른데. 어서 유치원 갈 준비해야지. 이 닦는 거 잊지 말고. 왜 그래? 우리 좀 놀면 안 될까? 그래 그래. 내가 간다. 나 잘하고 있는 거 맞지? 물론이지, 아가. 뭐 잊은 거 없어? 걱정 마. 기다릴게. 나 다 됐어. 이제 배고프겠다. 아침밥으로 최고인 건 바로 우유랑 쭉. 맞아, 똑똑하네. 밥 해줘서 고마워. 좋아, 이제 가볼까?
Yay.
출발!
Ah.
히히히, 나 갈 준비 됐어. 그리고 출발!
Ah.
저희 늦은 건 아니죠? 아니에요. 딱 맞춰서 오셨어요. 유치원에 온 걸 환영해, 크리스티. 예, 여기 벌써 마음에 드는걸? 안녕, 내 이름은 데니스야. 히히, 난 크리스티. 나랑 놀래? 나 할 수 있는 거 봐. 이제 네 차례.
Uh-huh.
진짜 재밌다. 다음은 뭐 할까? 나 따라와, 크리스티. 우후, 놀자. 너도 할 수 있어? 당연하지. 잘 봐. 이제 집 짓기 놀이 하자. 좋은 생각이야. 나도 그릴 수 있는 거 알지? 그래? 증명해봐. 네가 먼저. 물론이지. 보고 배워, 데니스. 이제 내가. 어때? 히히, 멋진데? 어, 저녁 시간이다. 그럼 서두르자. 그래, 얘들아, 간식 시간이야. 배고픈 사람.
이거 진짜 맛있겠다. 얼른 먹고 싶어. 우와, 맛있는데? 이제 디저트까지. 맛있게 먹어. 어, 감사해요. 제일 멋진 선생님이세요. 최고야. 그니까 완전. 이제 좀 힘들지, 그치? 아니요, 하나도요. 우리 놀고 싶어요. 그럼 우리 우주비행 놀이 할까? 가서 벨트 매세요.
Ah.
그리고 이제 출발. 그래, 나왔다.
Oh.
어, 크리스티가 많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엄마, 보고 싶었어. 나도, 아가. 얼른 우리랑 놀자. 미안, 이제 집 갈 시간이야.
Ah.
더 놀고 싶은데. 걱정 마. 우리 내일도 올 거잖아. 얼른 내일 보자. 어서 가야지. 아, 내일 너무 좋다니까. 크리스티, 저녁 준비됐어. 가요, 엄마. 네가 제일 좋아하는 브로콜리 스프야. 히히, 얼른 먹고 싶어. 목마르지, 아가?
Hmm.
여기. 널 위한 특별한 간식도 있어. 좋아했으면 좋겠다. 나 디저트 깜빡한 거 아니야?
Ah.
음, 맛있다.
음.
이제 목욕할 시간. 히히, 내가 간다. 목욕 준비됐지, 아가?
Hmm.
어, 친구들이 놀러 왔네. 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들. 너희 모두 따뜻하게 해줄게. 예, 목욕 너무 재밌다. 이제 말려야지.
음.
Hmm.
다음은 뭐게? 이닦기 맞지?
Ah.
정답이야. 히히, 기억하고 있었지. 똑똑하다니까, 아가.
Yay.
이제 똑똑한 아가 자야지.
아하.
아, 비타민 깜빡할 뻔했네. 여기 인공 눈물도. 예, 메리도 여기 있어. 이제 자리 잡아. 잠자리 이야기 끝내줄게. 응, 좋아. 어떻게 끝나는지 궁금하다. 자, 멋진 왕자님이 말에서 뛰어내리더니 공주에게로 다가갔어요.
좋은 아침, 다들. 오늘의 모험을 위한 준비가 다 됐어.
Yay.
먼저 이를 닦아야 돼. 언제나 하얗게. 야, 핫한데? 오늘 데이트할래?
Oh.
Hmm.
어머, 카일리야. 안녕, 아빠. 어, 일찍 일어났구나. 우리는 그냥 같이 커피 마시던 중이었어. 이상하네. 안녕, 카일리. 여기 있어?
Ah.
여행 가자. 같이 갈래? 응, 물론이지. 절대 안 돼. 아니, 아빠, 왜요? 공부해야 되잖아. 시작해. 카일리, 나중에 보자. 우리 둘만 있어, 메리. 좀 씻어볼까? 좋은 생각이야, 자기야. 여기, 우리의 사랑을 위해. 아무도 우릴 방해하지 못해. 아빠, 어딨어요? 어? 하, 이게 뭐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용납 못해. 후회하게 만들 거야. 잘못이 아니에요. 네, 사고였어요. 너희 둘 체포. 미안해요, 아빠. 이게 유일한 방법인 것 같아, 아가. 좋아, 오늘은 늦을 여유가 없어. 혼자 사는 건 힘들어. 어? 아기? 부모님은 어디 계셔? 애슐리라고 이름 지을게. 배고픈 모양이네. 아, 아무것도 없어.
Hmm.
음, 애슐리, 내 친구들이 도와줄 수 있을지 보자. 가야 돼. 카일리, 뭐야? 그게... 봐. 어, 아기잖아? 음, 너희 둘에게 먹을 걸 줄게. 맛있지? 어, 잭, 정말 고마워. 애슐리, 이제 조용히 해. 얘들아, 누가 이 문제 풀래? 어, 저요.
Ah.
간단하죠? 잘했어, 카일리. 에이 플러스야. 좋아, 오늘은 이걸로 끝. 다음 일정이 뭔지 보자. 애슐리, 널 보면 안 돼. 안녕, 난 그냥 공부 복습 중이야. 어, 멋지네. 휴, 아슬아슬했어. 좋아, 애슐리, 돈을 벌어야 돼. 어떻게든 이겨낼 거야. 분명해. 잘했어, 카일리.
Yay.
우와, 부자야. 쇼핑하자. 우와, 저것 봐봐.
Yay.
모든 거 하나씩 살게요. 자, 애슐리, 집으로 가자. 가서 편히 있어. 저녁 가져다 줄게.
Hmm.
가서 먹어. 어, 아직 배고프지? 식욕이 엄청나네. 이제 낮잠 자자. 잘 자, 애슐리. 으, 너가 한 거야? 내가 치워야겠네. 뭐? 또? 제발, 더 이상 하지 마. 아, 말도 안 돼. 이제 나 우유 좀 가져다 줄까? 착해라. 사랑해. 휴, 잠을 못 잤어. 늦어서 죄송해요. 숙제 확인할게. 카일리, 너 먼저. 저 오늘은 못했어요. 그럼 F야. 수업에 아기 데려왔어? 교장 선생님이 알게 될 거야. 이제 어떻게 될까? 하, 꼴통이다, 카일리. 교장 선생님을 뵈야 돼. 카일리, 이건 받아들일 수 없어. 아이는 안 돼. 정말 미안, 애슐리. 이제 작별을 해야 될 때인가 봐. 고아야? 미안하지만 지금은 새 아이를 받을 수 없어. 새 집을 찾아줄게. 약속해. 이봐요, 계세요? 이 약이 입양해줄 수 있나요? 하, 물론이지, 친구. 너무 배고파. 밥 좀 주세요. 야, 조용히 하라고 했잖아. 아, 저희 마음을 바꿨어요. 미안해요. 애슐리, 여기서 나가자. 아직 포기 안 해. 안녕하세요. 아이 데려가실래요? 미안하지만 여긴 동물병원이야. 왜 이렇게 운이 없지? 좋아, 단전해. 해보자.
거의 될 것 같아. 우릴 잡아보던지. 하하하. 어서 자기야. 좋아, 변장 끝났어. 정말 아빠예요? 도와줘요. 저 혼자선 못 돌봐요. 아, 물론이지, 아가. 하하, 새 집에 온 걸 환영해. 이제 어떡해, 애슐리?
Wow.
야, 카일리가 이거 봤으면 좋겠다. 그러게, 이런 거 좋아하는데 요즘 잘 지내나? 그럼 만나러 가자. 익스프레스 티켓 두 장이요. 카일리, 있어? 어서 문 열어. 케빈, 아닌 것 같아. 혹시 모르니까 안을 살펴보자. 카일리, 어디야? 안 돼! 경찰에 신고해야 돼. 경찰관님, 친구가 실종됐어요. 어? 무슨 일이야? 못 찾겠어요. 집도 비었고요. 어, 저기 카일리 아빠가... 안 돼. 친구가 위험에 처했을지도 몰라. 어? 도망쳤어? 야, 일어나. 이 소녀를 찾고 있어. 어서 단서를 찾아야 돼. 날 따라와. 아이들을 데려왔어. 이제 현금 내놔. 너랑 거래하게 돼서 기뻐. 조용히 있어. 알았지? 아프지 않을 거야. 약속해. 거기 다 멈춰. 체포야. 어, 이봐. 오해일 뿐이야. 판사한테 말해. 아, 너도 여기 있구나. 다시 감옥에 가야지. 카일리, 우리가 널 찾았어. 우리가 널 입양하면 안 돼? 우리가 잘할 거라고 확신해. 너희 셋 다 감옥에 갈 거야. 소녀들은 새 가족에게 가고 우리가 이겼어. 제발 관대하게 해줘. 난 아무것도 안 했어.
손들어 모두 어서. 너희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돌이잖아. 어? 도대체 뭐야? 내 연습 방해하지 말라고 했지? 여보세요? 알았어, 금방 갈게. 어, 아가 왔구나. 나 오늘 바쁜 거 몰라, 엄마? 어, 홀리, 동생입니다. 아가 좀 봐, 귀엽지 않아? 뭐, 뭐야? 둘이 잘 지내시겠네요. 아닐걸요? 왜 그러니, 홀리? 난 연습에 집중해야 된다고. 나중에 봐. 어, 아가, 제발 힘내렴.
때론 클래식으로 돌아가는 게 최고지. 내 말 맞지, 친구? 에? 무슨 일이야? 여기 바닥.
Oh.
엄마? 무슨 일이야? 아, 내가 갈게. 나왔어, 엄마. 안녕, 아가.
Ah.
그래요, 이제 집에 데려가셔도 됩니다. 어, 이리 와, 동생. 너 진짜 귀엽다. 어, 배고프니? 그럼 여기 맛있게 먹어. 그리고 여기 네 첫 돌 선물. 우리 가족 더 커졌네. 자, 여긴 셀럽을 어떻게 대하는지 볼까? 여기로 앉아야겠다. 웨이터, 빨리 와요.
Yeah?
배고파요. 당장 해결하겠습니다, 폴리씨. 그래, 그건 두고 봐야지. 우리 레스토랑 직원은 도시 최고의 셰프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Wow.
고마워요. 여기 잔돈은 됐어요. 허, 안 돼, 동생. 절대. 내가 다 먹을 거야. 음, 맛있다. 그래, 그럼 가볼까?
Mm.
어, 여기 진짜 귀엽다. 앉으세요, 손님. 여기 주문하신 거요? 여긴 두 분을 위한 특별한 메뉴입니다. 고마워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Yay.
그래, 매기, 너 먼저 먹여줄게. 자, 맛있지? 우와, 진짜네. 여기 맛집이다. 나도 가수가 되고 싶어, 폴리. 언니처럼. 야, 마이크 내놔, 꼬맹이. 그치만 폴리. 이제 저리 가라고. 난 할 일이 많아서. 너도 여기 좋아할 거야, 메리. 우리 가면 안 돼? 제발. 안 돼. 네 새 집에 온 걸 환영한다, 친구. 어, 나 무서운데. 가만히 있어. 이제 넌 여기 살 거야. 절대 다시 만나지 말자. 누가 좀 도와줘요. 핑키, 내가 할 수 있는 거 봐. 나도 바이올린 연주할래, 언니처럼. 어, 매기, 너 진짜 재능 있는데? 나랑 듀엣하는 건 어때? 어서, 멋질 거야. 넌 최고의 언니야, 핑키.
Hmm.
우와, 이 물건들 좀 봐. 이거 재밌겠는데?
우와, 냄새 진짜 좋다. 이 화장 나랑 너무 잘 어울려.
Hmm.
립스틱엔 과함이란 없지. 어, 파우더 하는 거 깜빡했다. 예쁘다, 메리.
Yay.
메리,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내 화장품이라고. 음, 미안해. 됐어, 너 외출 금지야. 서둘러, 자. 어, 잠깐, 아님.
Hmm.
이제 여기 갇혀나 있어라. 히히, 완벽 범죄군. 잘 자, 동생. 도와줘.
Hmm.
그래, 아무도 없지? 변신 시작해볼까? 아이섀도우, 예쁜데? 이제 립스틱 더해주기. 매기, 네가 만든 난장판 좀 봐. 예뻐지고 싶어서. 너 멋지다. 이 룩 너랑 잘 어울리는데? 그치만 여긴 치워야지. 됐다, 훨 낫네. 이제 화장하는 법 제대로 알려줄게. 반짝이를 좀 더해주고.
Yay.
다 됐다. 이제 가서 자랑해. 쇼핑을 좀 해볼까? 우후, 나 쇼핑 좋아. 폴리, 내가 찾은 거 봐. 그래, 너 이거 못 사. 우리 돈 없거든. 이 태블릿 살 돈밖에. 자, 네가 살 장난감은 없어, 메리. 엄마한테 고자질은 꿈도 꾸지 마. 그래, 내기 도착. 원하는 거는 다 골라봐. 어, 나 인형 갖고 싶어. 이 장난감 보트도. 좋은 선택이야, 동생. 감사해요. 또 오세요.
Uh-huh.
폴리, 너 여기 있어?
Oh.
어, 이 예쁜 드레스 좀 봐. 음, 한번 보는 건 괜찮잖아.
Hmm.
이거 나랑 진짜 잘 어울린다. 근데 이게 더 낫네. 와, 이것도 멋지다. 내 아이스크림 어디 갔지? 이, 이런, 폴리가 화나겠다. 또야, 메리? 정말로? 정말 실수였어. 참는 것도 한계야, 동생. 내가 어떻게든 해결할게, 정말로. 잘도 하겠다. 자, 네 드레스 어딨어? 아하, 저기 있네.
Oh.
네 물건들한테 작별 인사해. 눈에는 눈, 동생. 폴리, 멈춰. 아니, 싫은데. <laughs> 날아가라. 엄마한테 다 말할 거야. 핑키, 같이 놀자. 우와, 이 옷들 좀 봐.
Wow.
입어봐야지. 이거 입으니까 나 요정 같은데? 어, 이건 파티에 딱이다. 이거 입으니까 좀 로맨틱한걸?
공원 갈 때 입으면 좋겠는데? 그래, 옷 입히기 게임하니까 배가 좀 고프다. 어, 매기, 난장판이잖아. 그래, 이렇게 있을 순 없지. 여보세요, 뷰티션이 필요해요. 빨리요. 멋지다. 변신이 필요한 것 같네요. 따라와요, 친구들. 그래, 매기, 해주시게 둬. 자, 분홍 머리에 밝은 파란 눈.
Hmm.
널 어떻게 하면 좋을까?
Ah.
그래, 이게 좋겠다.
Yay.
완벽하네. 도와줘서 고마워, 핑키. 폴리, 나 심심해. 나 지금 연습하느라 바쁘잖아. 그만 귀찮게 해. 폴리, 못 들었어? 저리 가라고. 무슨 일이시죠, 아가씨? 제 동생이 사라졌어요. 어디서 그렇게 됐는데요? 공원 뒤쪽이요. 따라오세요, 아가씨. 메리, 너야? 음, 음, 이거 맛있다. 어, 메리, 미안해. 나 용서해줘. 싫어, 절대. 아, 아님, 새 장난감 사줄까? 알았어, 용서해줄게. 그럼 거래한 거야, 장난꾸러기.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경관님. 전 제 일을 한 것뿐인데요.
Ooh. Ooh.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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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Yeah, yeah, yeah.
핑키, 폴리, 너희 진짜 멋지다. 네 성공 비결이 뭐야? 우리의 성공 비결은 팀워크지. 제발 사인 좀 해줘. 나도. 같이 사진 좀 찍어줘. 우리 이제 유명인이야. 우후. 안녕 모두. 우리 보고 싶었지? 우리도 있어. 그럼 소리 질러. 너희가 최고야. 사랑해.